경기 불황이 오면 한국 대기업들 사이에서 일감 몰아주기가 사라지는 현상. 혹시 들어보셨나요? 보통은 계열사끼리 일감을 주고받으면서 돈을 그룹 안에서 돌리는 구조가 많았죠. 하지만 불황이 시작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첫째, 비용 절감이 최우선입니다. 내부 계열사보다 외부 업체가 더 싸고 효율적이면 대기업도 어쩔 수 없이 외부로 눈을 돌립니다. 이윤이냐 가족이냐? 불황 땐 당연히 이윤이죠. 둘째, 이미 계열 분리된 회사들은 이제 그룹 일감 없이도 살아남아야 합니다. 외부 고객 유치 없이는 생존이 불가능하니까요. 결국 경기 불황은 대기업들조차 편한 구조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오히려 이 시기가 공정 경쟁을 유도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이런 변화 속에서 진짜 실력 있는 기업만이 살아남습니다. 기업들끼리 가격을 단합하는 행위 또는 대기업 독과점으로 가격을 올리는 행위가 사라져서 국민들에게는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네요. 여러분 생각은? 댓글로 알려주세요.